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곱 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오늘도 대구 경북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백삼십 명을 넘는 등 확산세가 좀처럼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전파력 강한 델타 변이의 비중이 칠십 퍼센트를 넘은 데다 돌파 감염도 계속 늘면서 모임 이동 자제와 함께 백신 접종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김재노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영 시 기준 대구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여든 명입니다. 자매교회 형태로 운영되는 교회 네 곳과 수성구 태권도장, 달서구 초등학교 돌봄교실 등 기존 집단 감염군에서 확진자가 잇따랐습니다. 달성군에서 가족 모임을 한 뒤 아홉 명이 확진됐고 달서구에서도 가족 세 명이 감염된 이후 지인 가족으로 확산했는데 모두 최초 증상자가 진단검사를 받지 않은 채 모임과 만남을 가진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간단한 감기로 오인해서 검사를 지체해서 확산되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 조금이라도 증상이 있으시면 가까운 선별진료소를 방문해서 검사를 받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경북은 여덟 개 시군에서 쉰아홉 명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포항 태국인 지인 모임과 경주 모 목욕탕, 경산 모 교회 등 기존 집단 감염군에서 연쇄 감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주 전 육십삼 퍼센트였던 대구의 델타 변이 검출률은 지난주 칠십팔 퍼센트까지 높아졌고 경북도 표본 대부분이 델타 변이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접종 완료 후 확진되는 돌파 감염도 대구 서른여덟 건, 경북 열다섯 건으로 지난주보다 각각 열네 건과 여섯 건씩 늘면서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최대한 여행과 이동을 자제하시되 불가피한 이동 시에는 마스크 착용 등 방역수칙 준수를 당부드리겠습니다.
방역당국은 그러나 돌파 감염 발생 확률이 영 점 영이 퍼센트로 낮고 중증으로 진행되는 경우도 드물다며 현재 진행 중인 사십 대 이하 백신 접종 예약에 적극 참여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재노입니다.